오늘 토요일입니다. 오늘 토요일 지금 오후 1시 가까이 돼요. 오후 일정으로 성북구의 내과에 왔어요.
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.
하는 그 내과 병원인데, 여기에 보면 지금 3층에 내과고 5층 베란다 쪽에 그 실외기가 있는데, 이게 지금 삼성거 DVM 구형 미니 멀티V입니다. 요거 이제 어떤 기계가 이제 오래쓰고 해서 고장이 나서 저희가 가지고 있는, 아니 저희가 가지고 있는 게 아니고 신품으로 지금 교체합니다. 신품 미니 멀티V로 6마력짜리로 똑같은 이제 6마력짜리로 교체합니다. 어쨌든 그래서 실외기 이제 그 철거를 하기 전에 이게 투투 모델이기 때문에 지금 질소로 청소를 하기 위해서 지금 실외기 쪽 배관 잘라서 이렇게 니플을 달아놨습니다. 여기다 이제 그 질소 압을 불어서 최대한 오일을 제거하기 위해서 이렇게 지금 지금 작업을 합니다. 지금 실내 쪽에 철거하고 질소 청소하고 기계 설치하는 걸로. 지금 현재 기존의 DVM 미니멀티 구형 달렸던 거 다 지금 탈착 철거하고 신품으로 삼성 거 신품, 요즘 나오는 신품 신모델로 해서 지금 달려고 탈착해놨습니다. 지금 장비 새 제품 박스 개봉해서 지금 준비하는 과정이에요. 지금 여기에도 한 대가 달려있고 탈착을 했어요. 지금 다 떼냈고 여기도 지금 다 떼냈어요. 이렇게 1way 3대, 4way 1대. 네, 진료실에 지금 한 대 여기 떼놨고, 여기 지금 데스크 앞에 쪽에 하나 떼놨고, 이렇게 해서 탈착하고 신품 이제 지금 개봉해 놓은 거 부착해서 작업하는 걸로.